됐지? 잘 되지? 여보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혜미킴 티비의 신 유튜브 혜미킴입니다. 아유, 정말 아침에 난리가 났네요. 제가 이렇게 방송을 하는데 소리가 안 들린다고 하셔가지고 세팅이 잘 안 돼 있었네요. 아유, 이게 기능이 돼서 말이죠. Everyday 하지 않으면 이 난리가 난다니까요. 저는요, 아무도 안 도와줘요. 저 혼자 하니까. 어쨌든 여러분 잘 계셨죠? 네, 이제 오월 지금 일 일입니다. 오월달 가정의 달이네요. 여러분 코로나십구 잘 이겨내고 계시죠? 아직 그 뭐라 그럴까? 어, 갈 길이 멀다고 합니다. 여러분 부디 조심하시고요. 끝까지 마스크 잘 쓰시고 사회적 거리 잘 유지하시면서 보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혜미킴이 여러분과 얘기를 좀 나누고 싶은 건 말이죠. 우리 백 세 시대, 당신의 노후 준비는 홀로서기부터입니다라는 주제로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데요. 여러분, 저희가 이 중장년, 그러니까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요즘은 뭐 그 구간을 신중년 또는 active senior, third age, 또 뭐라 그럽니까? 뭐 새로, 새로운 청춘, 뭐 이렇게 다양하게 얘기들을 지금 하고 있는 시대에 저희가 살고 있죠. 원하든 원치 않든 백 세 시대 눈앞에서 이렇게 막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죽고 싶어도 못 죽는 시대? 죽을 만하면 살려놓는 시대? 백 세는 기본에다가 백이십 세, 백오십 세 달려간다고 그러는데요. 노후 대책에 대해서 정말 너나 나나 고민을 안 할 수 없는 본질적인 문제죠. 본질적인 문제. 근데 그 노후 대책을 그럼 어떻게 하느냐, 뭐 다양한 방법도 있겠지만 오늘 저는 제 얘기이기도 하고요. 저도 뭐 이런 얘기 하려고 그러면 자료조사도 좀 해보고 제 생각도 곁들여서 여러분과 이렇게 소통을 하는 겁니다. 홀로 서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무슨 말이냐? 제 친구 이야기인데요. 아주 제 친구 중에 똑똑한 친구가 있습니다. 현명한 친구가. 자, 그 친구가 말이죠. 오 년 전에 신랑이 다니던 직장을 퇴직을 했어요. 신랑이. 다들 퇴직을 하죠. 근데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우리가 부부라는 게 이십 대 만나서 서로 바쁘게 살다 보면 정말 디테일하게 그 상대방에 대해서 알 시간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남편은 그 하루에 삼분의 일은 나갔다 집에 삼분의 일 정도만 있었는데 퇴직 후에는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면 거의 백 퍼센트 같이 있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뭐 몰랐던 성격이나 이상한 거 막 나타나는 바람에 황혼이혼이니 뭐 난리가 나잖아요. 근데 그 이후에 근본적인 문제가 뭐냐? 그러면 사실은 그 남자분들이 뭐 남자분들 생각에 난 돈 벌어오고 그다음에 은퇴를 했으니까 집에서 잘 먹고 잘 쉬고 나를 받들어 줘야 되지 않느냐. 밥 할 밥도 잘 차려줘야 되고 근데 무슨 삼식이니 밥 해주는 거 무슨 여자들이 큰 벼슬 하는 것 같고 내가 평생 가정을 위해 살았는데 이게 뭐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면서 부부간에 알게 모르게 이런 트러블이 생기는데요. 근데 여러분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어떻게 바뀌었냐. 시대가 바뀌는 패러다임은 대세이거든요. 이걸 여러분들이 우겨대고 남자분들 특히 그걸 우겨대고 갈등하고 하면 본인만 괴로워요. 이쪽에서는 안 변해. 왜냐하면 패러다임이 그러니까. 요즘 드라마나 모든 여성 위주로 다 진행을 하고 있죠. 근데 남성 여러분들은 한동안 좋은 시절 보내셨잖아요. 엄청 대접받으면서. 그런데 홀로서기란 뭐냐 그러면 여러분들 특히 한국 남자들 밥 먹는 게 목을 매달잖아요. 밥 먹, 밥 한 끼 먹는 거. 그거를 본인이 못 차려 먹고 꼭 마누라가 차려줘야 되고 그게 무슨 기본적으로 꼭 정해진 룰처럼 생각을 하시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자, 우리가 크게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백 세 시대, 백이십 세 시대, 백오십 세 시대 내가 얼만큼 살지 모르는데 내가 만약에 내 마누라가 지금 옆에 있는데 내 마누라가 먼저 세상 떠날지 이제 육십 지나 오륙십 중장년 되면 앞일 아무도 몰라요. 누가 건강이 어떻게 될지. 그러면 내가 내 몸 하나, 몸뚱아리 하나 내가 내 밥을 먹고 내 빨래하고 나 홀로 서기 못하는데 일일이 신세를 집니까? 어느 며느리가 어느 딸이 와서 나를 건사하겠습니까? 이제는 이 홀로서기는 생존의 문제입니다. 돈을 벌고 안 벌고가 아니라 나 하나를 어떻게 홀로 잘 지키느냐. 나 혼자 일어나서 나 먹을 거 먹고 내가 내 발로 내 운동하고 내 몸 내 깨끗하게 하고 내 옷 내가 잘 챙겨 입고 빨고 필요하면 내가 빨래도 하고 필요하면 내가 바느질도 하고 필요하면 내가 대리미질도 하고 이런 게 돼야 된다는 거죠. 왜? 마누라를 위해서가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해서. 각자. 왜냐? 앞으로 만약에 내가 혼자 됐을 때라도 누구 신세 지지 않고 민폐 끼치지 않고 내가 살아갈 수 있는 게 백 세 시대 노후 대책 가장 일 번이 아닌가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근데 이제 제 친구가 아주 아까 말씀드렸죠. 똑똑한 그 친구가 그 친구를 보고 제가 느낀 거거든요. 퇴직한 신랑하고 한 이 년간 티격태격 엄청 싸웠어요. 맨날 신랑이 밥 타령을 하는 거예요. 밥 차려달라. 더 난리를 죽이면서. 그러니까 맨날 밥 챙겨주고 집에 붙잡혀 있으니까 서로 편안하게 살다가 남편 삼시세끼 밥 때문에 들랑달랑 또 하루 이틀이 아니고 그러니까 자꾸 잔소리가 나갈 거 아니에요. 남편은 남편대로 내가 이만큼 가정경제 이렇게 했는데 나를 이렇게 대접하느냐, 나 좀 쉬어야 되지 않느냐 이러는데 그러면 아내는 그냥 있었냐고요. 아내도 그 가사노동 뺨치게 일을 했습니다. 그럼 같이 늙어가면 힘이 들어요. 서로 힘이 드는데 자기가 먹을 밥 남편이 또 입맛이 까다로우니까 뭐 이걸 넣어라 맛있네 안 맛있네 집에 있다 보니까 신경이 온통 권위를 집에다가 부여를 하는 거예요. 쓸데없는 창고, 참기라고 냉장고 뒤지고 어, 뭐가 정리가 됐네 안 됐네 따지고 아니 이러니 어떤 여자가 좋아하겠어요. 근데 그분은 자기가 그런 증상이 일어난 이유도 몰라 남편이. 왜냐하면 직장 다니면서 늘 할 게 많았던 사람인데 그래서 딱 일이 없어지고 집에 들어앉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직장 다니는 습성이 이렇게 이게, 이게 붙은 거예요 집에서. 자, 그러면 여러분 이런 부분을 말이죠. 허심탄회하게 부부가 얘기를 하셔야 돼요. 남자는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또 근데 이 친구가 얼마나 똑똑하고 현명한지 아 계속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안 되겠더랍니다. 그래서 하루는 근사하게 밥상을 차려놓고 남편을 앉혀놓고 얘기를 했답니다. 술 한잔 하면서. 여보, 있죠. 이제부터 여보 내가 먼저 세상을 떠날지 당신이 먼저 떠날지 몰라. 우리가 부부로 같이 살고 있긴 하지만 이제는 범인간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서 우리가 서로를 서로의 미래, 노후 미래, 내 몸 하나 지키는 거는 서로 노력을 해야 될 것 같다. 그래서 당신을 위해서 내가 요리를 앞으로 가르쳐 주겠다. 찌개 하는 거, 김치찌개, 된장찌개 하는 거, 또 여러 가지 또 튀기는 튀김이란 당신 좋아하는 뭐 그런 것들을 스스로 해 먹을 수 있도록 가르쳐 줄 테니까 배워봐라. 당신 잘할 거야. 그리고 재밌어. 요리 한번 해봐. 처음에는 아이 자기 못한다고 막 남편이 뒤로 나자빠지더래요. 근데 살살 김치찌개 할 때 와서 여보 간을 좀 봐봐. 여보 여기 두부 넣는 게 나아? 어때 나? 자꾸 이 얘기를 살살 붙이면서 하니까 어느 날 자기가 김치찌개 하겠다고 하더래요. 해보라고 기가 막히게 맛있게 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 친구가 막 칭찬을 이뻐. 그다음 또 된장찌개 도전을 했대요. 된장찌개도 잘하고 그러다 보니까 주방을 본인이 이제 관, 관장을 하는 거야. 냉장고 청소도 기가 막히게 해요. 남자분들이 일은 더 잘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힘이 좋으시니까. 그렇게 하면서 이제 같이 있으면서 이제 빨래도 커튼 같은 경우도 여자가 혼자 하기 힘들잖아요. 여보 저거 같이 한번 빨아가지고 겨울용 넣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안 한다고 하더니 어느 날 심심하니까 또 커튼을 북 뜯어다가 또 빨아가지고 싹 개가지고 넣어놨더랍니다. 그러니 칭찬받는 남편 아닙니까? 그렇게 하면서 이 부부관계가 회복이 되면서 도리 아주 친구처럼 굉장히 재미나게 살아요. 그리고 인제 조그맣게 바느질도 해보라고. 우리가 몰랐던 거 새로운 부분에 도전하는 거는 재밌는 일이잖아요. 그런데 이 남자지만 또 솜씨라는 게 있어서 새로운 분야가 막 이렇게 드러나는 거예요. 그러더니 이제 요리사 자격증에 도전을 해서 한식 요리사 자격증도 따고 또 그 부부가 일식을 또 좋아해요. 그래서 일식 자격증도 따 집에 초밥도 만들어 먹는데 가끔 저를 초대하거든요. 아 가서 보니까 정말 미래지향적인 부부, 너무나 잘 어울리는 부부. 그리고 남자는 남자대로 새로운 부분에 자기가 요리에 그렇게 그 적성이 맞는 줄 몰랐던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음식을 만들어서 가족들 아이들 불러다가 주말에는 파티를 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도 또 손주 손녀들도 할아버지 최고다 그러고 위상이 올라가는 거야 집에서. 그리고 아이들도 잘 돌보고. 그리고 할아버지가 이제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요리 있죠. 레시피 같은 거. 네이버 유튜브 통해서 그냥 자기가 탁탁탁 해 가지고 재료 딱 사다가 아주 이제 계란컵에 아주 잴 줄도 안다 그런다네요. 그리고 퇴직한 지 지금 육 년 되는데 부부관계 너무 좋아지고요.
친구 말에 의하면 안 되면 이제 이민 가서 뭐 동남아 가서 한국 음식점에도 먹고 살 거라고 그러네요. 그리고 어 집안 청소 같은 것도 도움을 많이 준대요. 하고 사실은 청소 같은 경우도 사실 나이가 들면 육십 이상 되면 여자들은 아기 낳고 해서 굉장히 힘들어요. 뼈도 가늘고. 근데 남편이 쓱쓱 도와주면 정말 고마운 마음이 들고 내 이 남자하고 진짜 결혼 잘했다는 생각이 드니 어떻게 남편한테 잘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인제 이 친구도 계절마다 남편한테 인제 이번에도 그 뭐 골프웨어도 하나를 선물을 했다네요. 십오만 원짜리. 어제 전화가 왔더라고요. 그리고 또 그 그 아이들한테도 그 또 선물이 오고 그리고 아빠, 아빠 많이 찾는대요 애들도. 그리고 손녀도 그렇고. 뭐 그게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가 보면 인제 이런 역량이 생기면 뭔가도 할 수 있고 그 집에 아들이 지금 장사를 해요. 이제 뭐 돈가스 장사를 하고 있는데 그런 가게를 만약에 한다 하더라도 또 파트타임으로 또 이렇게 뭐 이렇게 그 어떤 캐시 저기 이렇게 하는 것도 서빙하는 것도 도와줄 수도 있는 거고 서로 유효인력이 될 수 있는 거거든요. 가족 간 안에서 인정을 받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홀로서기란 뭐냐? 내 몸 하나 내가 머리에서 발끝까지 건사하는 거예요. 건사하는 게 뭐예요? 몸 깨끗하게 하고 그다음에 피부 관리도 요즘 뭐 좋아 좋잖아요. 그런 거 팩 같은 것도 붙여서 나도 피부가 반듯하게 하고 그다음에 요리도 내가 해서 내 밥 내가 내 스타일대로 해 먹고 거기다 잡곡을 넣든지 뭐든지. 경우에 따라서는 마누라가 마누라 놀지 않아요. 도와드려요. 그런데 자기가 주방을 다 알아서 하겠다고 자기 스타일대로. 자기 입맛대로 살면 되잖아. 그렇게 하다, 하다 보니까 또 요리를 만들어서 가족들도 불러 제끼고 아주 good이에요, good. 그래서 제가 오늘은 백 세 시대 노후 준비는 홀로부터, 홀로서기부터라는 주제로 얘기를 해봤는데요. 그게 성공 사례인 가족을 보고 제가 말씀드려요. 그럼 저는 어떠냐? 저도 그렇게 하고 닮아가지고 우리 집도 잘합니다. 우리 신랑이 저 아주 잘 도와주시고요. 쓰레기통 같은 거 뭐 무거운 거 다 갖다 버리고 박스 나오면 다 정리해주고 아침에 그런 일들이 부산하게 서로 바쁘니까 청소부터 시작을 하면 하루 오전이 청소하고 나면 밥 입맛도 돌아요. 그러고 나면 또 걷기 하고 이렇게 하루를 어떻게 잘 꾸려나가느냐는 홀로서기부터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기, 여기까지 혜미킴 생각이었습니다. 우리 그 유튜브라는 게 뭡니까? 어, 혜미킴 채널은 혜미킴 시니어입니다. 신중년이고요. 여러분들께 제 살아가는 모습도 보여드리고 여러분이 이게 제 얘기인 거 아닐까요? 해서 오늘 한 꼭지 찍어봤습니다. 제 얘기에 공감하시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한테 굉장히 힘이 되고요. 아, 혜미킴 이렇게 집에 있는 거 이렇게 뭐 있는 스카프 가지고 응용하고요. 귀걸이도 있는 거 달고요. 립스틱도 바르고 이렇게 영상 찍습니다. 만약에 제가 유튜브를 안 한다면 이 난리 죽이겠습니까? 이러는 제가 좋습니다. 여러분도 사, 여러분 스스로 사랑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바이바이. 스트림 종료. Thank you.